드림타임은 여행 이야기입니다.
시우는 이번에도 재계약에 실패하였습니다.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병익은 요즘도 총소리가 들립니다.
혁이는 좀처럼 학교생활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미숙의 남편은 자신을 집에서 밥만 하는 여자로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외롭고 힘겹게 살아가던 이들이 베트남 다낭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사실 이 휴양 도시에서는 여행 책자에서는 볼 수 없는 조금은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려한 리조트를 살짝만 벗어나면 숲의 정령들이 나타나고 거리엔 온갖 귀신들이 태연하게 돌아다닙니다.
운이 좋으면 연꽃이라는 소녀를 만나 아주 특별한 음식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이 찬란한 도시에서 꿈과 현실, 삶과 죽음이 쉴 새 없이 교차합니다.
이곳에서는 더 이상 누구도 소외되지 않습니다.
여행객들의 상처가 조금씩 조금씩.
그저 견디고 순응하라고만 하는 세상에서 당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줄 누군가가 이 도시 어딘가에 있다고 믿으며.